퀸일 호광입니다. 복귀 있고요. 배치는 안티베이스, 배틀드릴도 있습니다. 먼저 여섯 시 쪽에 퀸 넣어주고 벌룬으로 그 법사타워 잘라주면서 퀸을 좀 요쪽으로 넣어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뇌전이 튀어나왔어요. 다섯 시 쪽 법사타워는 예티랑 법사로 잘라주면서 월브가, 야, 이거 저렇게 열어버리면 좀 골치인데요? 들어갈 수 있나요 지금? 일단 바바킹 잘라주고 멀티임페 잘라주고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데? 오, 들어간다. 와우, 뭐 다행입니다. <laughs> 어쨌든 선수가 원했던 방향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워든 타워가 분노를 받아버리면은 이게 데미지가 진짜 미쳤거든요. 퀸 체력 다는 거 봐봐. 스킬 빠진다 이거. 미쳤어. 완전 딸피에서 분노 워든한테 찍히잖아. 그러면은 스킬 쓰고 죽어요. 어쨌든 지금 스킬 빠진 상태로 복귀가 됐고, 복귀했던 거 열두 시 쪽에 넣어주면서 베드로는 한 시 쪽 길정리. 이러면은 퀸이 또 저 구멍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요. 임페 쪽 구멍. 여기서 오른쪽 무빙 쳐주고 뭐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호응 파트는 두 시네요. 퀸 스킬이 빠지긴 했는데 지금 본대가 좀 빨리 들어갔기 때문에 버틸 수 있어 보여요. 투명이랑 얼음 있죠? 그리고 배틀드릴까지 호광 파트에 붙여주는 모습이고, 퀸 쪽에 투명. 오케이. 광부가 좀 세가지고 로챔 쪽에 붙어준 게 독이 될지 득이 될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광부 개수가 좀 많이 줄었어요. 그리고 중앙 쪽에 무적. 무적은 잘 들어갔고요. 얼굴 나왔는데 독스펠 오케이. 자, 이제 거의 후반부입니다. 로챔 스킬 있고 힐이랑 얼음 스펠이 있어요. 마지막 힐 스펠은 뭐 당연히 투석기 쪽 근처에서 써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얘들 유닛 좀 많나요? 어, 아래쪽에 좀 있네. 야, 그리고 얼음으로 퀸이랑 투석기 얼려주면서 이거 완파 나올 것 같습니다. 배틀 드릴이 살아있고요. 로챔 스킬 있죠? 끝났습니다. 복귀 호광. 야, 첫 판부터 아주 시원하게 설계대로 어느 정도 잘 진행이 된 좋은 공격 하나 나왔습니다. Good shot. 퀸일 호광이고 힐러가 여섯 마리입니다. 자, 뭐야. 월브 한번 들어가면서 벽 넓혀주고요. 그 다음에 퀸이 여섯 시 쪽에서 출발합니다. 금광은 도둑고블린, 대포는 벌룬으로 잘라주면서 함정측 한번 더 들어가네요, 지금. 시즈머신은 전투비행선이고요.
호광 벌써 두 번째 나오는데? 한 번은 복귀 호광이었고 이번엔 복귀 없는 호광입니다. 그리고 월브 두 개 더 있어요. 호그 왜 넣는 거지? 클성 꺼내려고? 조금 빠른 거 아닌가? 자, 이제 월브. 월브 타이밍 좋다. 자, 이제 월브 잘 뚫렸기 때문에 중앙까지 들어가주는 모습이고요. 근데 독타가 지금 발동을 했어. 분노 한번 써야죠. 나이스. 자, 그리고 호광 파트로 홀 자르러 갑니다. 힐 스펠 두 개 있거든요. 마르코스가 호광 좋아하네. 첫 번째 힐 위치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모놀리스도 지금 호그랑 광부로 어그로를 빼주고 있어. 무적을 아직까지 아껴주는 모습. 이제 써야 될 것 같은데. 아직도 아낍니다. 홀 쪽에서 얼음이랑 힐 한 번 더 들어가고요. 힐 한 번, 아, 얼음 한 번 더 들어가요. 무적은 도대체 언제? 지금이니? 아직도 안 써? 이제 씁니다. 무적을 진짜 끝까지 끝까지 참아준 게 과연 어떤 효과를 불러일으킬지. 힐러가 지금 누구한테 붙어있죠? 광부에 붙어있나요? 로챔에 붙어있나요? 어쨌든 힐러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퀸이 죽은 게 호재가 될 수도. 광부 좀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? 저 뒤쪽에? 그리고 로얄 챔피언으로 투석기 잘라줍니다. 호광 써야겠는데? 최근에 너무 호그만 봐갖고 호광을 조금 잊고 있었어. 근데 호광으로 완파 두 개째. 투명해골에 골라버리죠? 자, 들어갑니다. 클성 멀티임페 석궁까지 세 개를 노려줘요. 두 번째 투명 좋았고, 세 번째 투명 오케이, 잘 들어갔습니다. 이러면 세 개로 클리어 되죠? 투명 하나 세이브. 좋아요. 초반 좋습니다. 그리고 벌룬 넣고 전비로 멀티임페만 날리겠다는 생각. 멀티임페랑 분노타워까지 날려주면 thank you고, 슈드? 슈퍼 드래곤이 나와주면서, 야, 이거 지상석궁이기 때문에 슈드가 좀 더 활약을 할 수 있어 보여요. 이런 클성 유닛도 디테일이 좀 보이네. 홀 주변에 공중방타가 없기 때문에 슈드로 이득을 최대한 보려는 설계고요. 이제 열한 시 쪽에 퀸 넣어주면서 골렘 넣고 바바킹이 홀 쪽으로 들어갑니다. 이거 월브 하나 여기 뚫어주면서 퀸으로 투석기 자르겠다는 건가? 킹으로 홀 자르고 해골 써주고요. 월브 들어갑니다. 어우, 좋다. 월브 잘 뚫렸고 바바킹도 홀 충분히 자를 수 있죠?
좋아요. 근데 토네가 일단 나왔습니다. 뭐 그래도 홀은 잘릴 것 같고, 퀸이 로챔이랑 투석기까지 정리 가능해 보여요. 퀸 스킬 나이스. 그리고 자이노코 로챔 아홉 쪽에 넣어주면서 라벌 파트가 조금 그냥 독타 쪽에서 박치기로 가는 건가? 이 방출기가 불긴 한, 하는데 독타 쪽에서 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. 아직까지 넣어주진 않고 있고요. 이제 들어갑니다. 독타 쪽 출발. 이거 라바도 한번 일찍 넣어준 것 같은데 일부러 왼쪽 대공포로 가다가 저거 잡히면은 독타 근처에 있는 함정들도 제가 밝혀줄 수 있거든요. 빠꾸하면서 그런 식으로 좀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공격 같습니다. 마지막 라바 넣어줬고요. 무적 타이밍 좋은데 로챔의 무적이 안 들어가면서 로챔은 모놀리스를 잡지 못하고 죽었습니다. 그래도 헤드헌터로 퀸 자르고, 와, 지금 얼음 너무 좋죠? 투석기 잘 얼었어. 마지막 얼음은 아낍니다. 야, 모놀리스 얼려주면서 완파 나오겠네요. 깔끔하다. 오지게 잘합니다. <laughs> 통발 퀸을 놔버리고, 모리오 선수가 최근에 바로 어제 있었던 대회에서 이 연속 일 별을 했는데 오늘 과연 컨디션이 어떨지 좀 궁금하거든요. 먼저 퀸 여덟 시, 아처로 여섯 시 길정리, 이제 힐러 들어갑니다. 그리고 바바킹을 투석기방으로 넣어줘요. 아직까진 설계대로 가고 있고요. 퀸 동선도 좋아 보입니다. 분노 타이밍 좋고, 바바킹으로 뭐 투석기랑 아처퀸까지는 충분히 자르죠. 그 다음에 통발이 들어가는데 분노받은 멀티임패거든요. 통발이 어디까지 열어줄 수 있을지. 아, 아처도 한 마리 붙었다. 아처 잡으려고 아처 넣어주는 모습. 통발로 뭐, 왼쪽 멀티임패 까면 돼. 오, 잡았어, 잡았어. 나이스. 그리고 중앙 쪽에 껌콩들은 통발에서 나오는 벌룬이랑 로켓 벌룬으로 체크를 해줍니다. 너무 좋은데요? 와, 그리고 아처퀸이 또 돌아가지고 들어가는데? 나이스, 나이스. 설계대로 가고 있어. 라바펍 쪽에 독 나이스. 이러면 초반 다 먹었다. 퀸이 아래쪽 라인을 정리할 수 있어 보이기 때문에 라벌은 그냥 홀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. 열한 시 쪽에서. 오케이, 퀸이 대공포도 자르겠네. 자르고 돌아 나가나?
아직까지 라벌 안 들어가고요. 이거 돌아 나가는 동선 좋아요. 그리고 베드로 장인집 잘라주면서 퀸을 투석기방으로 보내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라벌 파트 노챔 먼저 넣어주고 대공포 잘라주면서 이거 라바가 여기서 들어가면은 이쪽 함정들 다 커트가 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안 합니다. 그냥 라바는 한시 쪽에 넣어주는 모습. 그리고 모놀리스랑 홀 올려주면서 남은 벌룬 쭉쭉 넣고 있어. 무적. 그리고 분노 들어가 있거든요. 홀만 오케이. 야, 톤에 좋다. 톤에로 게이득 봤어. 공격자가 게이득을 봐버렸습니다. 벌룬이 빙글빙글 돌면서 톤에 밟힌 사이에 홀 잘랐고요. 공격 완파로 마무리가 됩니다. 스펠 두 개 남았네요. 모리오 선수 부활했어. 야, 이번 공격은 완전 깔끔했는데?